და ის გამოიქცა სომხეთიდან.
어, 어, 어제 어제는 저기 올, 올드 조지아라는 호텔에 있다가 또 일로 옮기고 다른 호텔에 있다가 뭐, 뭐라 하시는 거예요?
აქ არ შეგეშინდეს ბებო, არა.
여기는 절대로 그 무서워하실 필요가 없다고.
아, 예.
여기는 안전하다고.
საოჯახო სასტუმრო გვაქვს, ყველას ვიღებთ როგორც ჩვენი ოჯახის წევრები.
여기는 다 가족분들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პატარა სასტუმროა, დიდი არ არის და
네.
된다고.
그래서 어제 사실 여기 보니까 호텔, 저 원래 있던 호텔은 어제 그저께 있던 호텔은 간판이 있었는데 여긴 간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안전 안전함을 느꼈어요.
აა ანუ აქამდე სადაც ვიყავიო სასტუმროებიო ქონდათ რა სასტუმრო.
세계일주 용진캠프님. 아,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백십팔 개국을 다니신 크리에이터 분입니다.
네. 네.
어떤 영상을 담아오셨을지 궁금합니다. 자, 공개해 주세요.
근데 궁금한 게 제가 여기 보면은 막, 막 거기 영화 같은 데 보면은 막 뭐 이렇게 총 가지고 막 쏘고 이러잖아요.
네. 네.
막 동유럽 이런 데서.
네.
여기는 총기가 소지 국가예요? 아니면은 총기 금지 국가예요?
어, 그게 조금 애매한 게 원래는 금지인데 만약에 외국인을 건들 사람이 있어도 외국인이 건들지 조지아 사람들은 안 건들거든요.
네. 아,
ბატონო? 아.
랄리님은 한국 사람보다 더 한국 사람 같아요.
<laughs> 철기님이 소개시켜줬잖아요.
네.
그래서 이분 이제 한국으로 온다고 링크를 보내드렸더니 어?
네.
이분 원래 원조야? 이러면서.
좀 중간에 살짝 이제 알고리즘이 좀 안 좋게 막 이렇게 제가 한국 플랫폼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이 경쟁심이 있잖아요.
음,
근데 또 다시 또 이제 괜찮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다시 빨리 올라가야죠.
음, 음.
제가 십만 구독자일 때 뭐 삼만이었거든요.
근데 아니 어떻게 보면은 그런 대형 유튜버들 보면은 어느 정도 약간 욕망?
네.
욕심이라고 해야 되나?
네.
좀 자기네들은 방송도 진출을 해야 되고 뭐 좀 대중들한테 좀 잘 보이려고 하는 약간 그런 시도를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예, 그, 그 대형 유튜버들과 그러지 않은 분들을 보면은 그런 게 좀 많이 느껴지거든요.
아, 그런 거 보시구나. 네.
그래서 아, 이분들은 일부러 알고리즘을 잘 매기려고 약간 그런 식으로 썸네일도 그렇고 뭐 제목도 그렇고 설명도 그렇고 일부러 또 이제 잘 뜨는 국가를 가고 일부러 뭐 기차 타거나 뭐 그런 것들 그런 콘텐츠 위주로 만드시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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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원래는 너무 기분 좋게 만나기로 했었잖아요. 처음에 이제 오셨을 때.
네, 원래는 그랬죠. 예, 조지아에서.
그래서 저 이제 독감 바이러스 걸린 바람에 이제 못 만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전화를 받게 되는데 이런 상황이 일어났는데 난 지금 아르메니아에서 도망 와서 이제 조지아로 들어오고 있다.
네. 네. 네.
그러시니까 저 진짜 멘붕이 왔거든요. 그 순간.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무슨 일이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하면서 바로 유튜브를 봤는데 와, 진짜 저는 가장 소름 돋는 부분이 어디냐면은 저 어머님 아프신 분이 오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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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르만. 예.
근데 어머님이 아프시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도 그 자리까지 억지로 불러놓고 그리고 어머님과 자꾸 전화를 하시는데 아, 저분 재미없다.
네.
저분 원래는 더 재밌는데 약간 이런 멘트를 하시고 이제 이해를 해주셨잖아요.
네.
어머님이 아프신데 자꾸 어머님과 전화를 하시는 것 같다.
네.
그래서 약간 왜 이 자리까지 굳이 불러야 하냐, 하냐 약간 이런 느낌이었잖아요.
네. 그 아르마니라는 그 분이 세 시간을 넘는 시간 동안 수도인 예레반에서 그 국경지대까지 온 건데 같이 있으신다고 계속 하셨는데 왜 여기 이렇게 오랫동안 그 오, 올- 오게 만들면 너무 힘들지 않냐 이분.
음,
근데 거기서 그분이 한 말이 난 안 힘들잖아. 쟤만 힘들잖아.
그니까요.
나는 재밌어. 이렇게 얘기하니까 약간 사- 살짝 소름이 돋던 거예요.
저 그 순간 진짜 식은땀이 났어요.
<laughs> 근데 그분은 그게 당연하다는 식으로 얘기를 해버리니까, 그러니까 이게 요즘 보면은 뭐 그 알못이나 아니면 사건 반장이나 이런 데서 싸패들 다루는 거 보면 싸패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공감을 못 하잖아요.
공감을 못하는 거 맞아요.
상대방이 힘들고 그런 거에 대해서 이해를 못 하고 자기만 즐거우면 된다는 얘기를 해버리니까 약간 와 약간 사- 저도 약간 그 똑같은 느낌을 받았거든요.
맞아요. 저 진짜 소름 돋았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아, 이 사람 뭐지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
진짜. 와.
그때부터.
그런 자리를 마련해 줬는데 왜? 이렇게 보면 더 좋으니까. 왜? 재밌거든. 나는 안 힘들어. 그지?
어, 어머님 아프셔가지고 계속 어머니랑 같이 있으잖아요.
근데 나는 안 힘들어.
음.
그지? 쟤는 힘들지. 난 안 힘들어.
네, 네.
그래서 난 시킨 거야.
진짜 그 순간 진짜 보면서 진짜 소름 돋으면서 진짜 식은땀이 막 펄펄 나는 거예요.
맞아. 네,
그래서 아, 이분 뭐야 이러면서 어, 좀 약간 그런 경향이 좀 있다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이제 그 너무 돌변하시기 시작하니까, 그러니까 술만 먹으면 원래 본성이 드러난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네, 네, 네,
근데 저는 더 이제 소름 돋았던 부분이 뭐냐면 그동안 같이 계셨잖아요.
네,
조지아에도 같이 계셨고 아르메니아로 넘어가셨는데 뭐 물론 조지아에서도 뭐 너무 예의 바르고 그런 사람은 아니었겠죠.
네,
이 사람 성격 자체를 보니까.
네, 네, 네,
근데 조지아는 원래도 위험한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조지아에서는 저런 짓 하다가 바로 잡혀가니까 그런 걸 모를 리가 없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조지아에서는 참고 있다가 이제 자기 영토 좀 약간 여기는 좀 범죄를 저질러도 아무도 아무 말 안 하겠다.
아, 예.
약간 이런 식으로 자기 영토로 들어가 버리니까 본성을 드러낸 게,
와, 나 진짜 약간 소름 돋았어, 지금. 아, 왜냐면 지금 저가 아직 공개 안 한 히든 영상이 있거든요.
와, 네.
조지아에서 아르메니아 넘어가면서 그 사람이 했던 얘기.
뭐, 무슨 얘기?
아, 나 갑자기 소름 돋아가지고 막 미치겠, 와, 이거 장난 아니다.
국경을 나타내는 거야.
이게 무슨 강이에요, 이거는?
이게 데베드강.
데베드 강. 네, 국경을 이제 분, 분할시키는 강이네요, 여기가. 데베드 강.
그래서 국경 넘어가기 쉽지 여기.
그래서 범죄 뭐 좀 있는 분들은 조지아나 아르메니아만 와도 <laughs> 신분을 이제 감출 수가 있는 거야.
네. 네. 어.
저런 식으로 넘어가 버리면은 응, 이제
네. 아, 이 강이 그냥 건너면 되네, 그냥. 몰래. 그러네. 아, 그래서 그 군인들이 그래도 좀 몇 명을 지키고 있긴 한.
국경에 따로 철책이 없으니까. 없어, 없어, 없어. 아무튼 이제 돈만 있으면은 또 관계자들과 또 어울려가면서 만들어내는 거지.
네. 어. 형 아르메니아인 국적 딸 때 형 그 아르메니아 언어 시험 안 봤어요?
통역의 번역을 이제 통역을 해주면 그걸로 다 쓰면 돼. 근데 난 그게 아니라 답안지를 따로 미리 받, 전화 받아서 외웠지, 번호를.
아, 응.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이거 다 외웠지. 그래서 백 점 맞았어.
그 아르만이 해준 거예요, 그거 여권.
그분 여권을.
그분 여권을 아르만이 해준 거래요.
와.
그게 약간 다 퍼즐처럼 맞춰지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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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그래서 저는 와, 뭐 물론 이거는 어, 어디까지나 저의 견해인 거예요, 사실. 어, 근데 이게 퍼즐처럼 맞추, 맞춰진다는 거죠. 그냥 전 자연스럽게.
와.
시청자분은 어떤 판단하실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그러니까 그게 너무 황당하네요, 정말. 지금 생각해보면. 조지아에 있으실 때 이제 가이드 일을 하셨다고 했잖아요.
네.
그 가이드 일을 한, 하면서 한국 사람들을 많이 대하고 또 가이드로서의 소양을 계속 키우셨을 건데, 이런 지금 저분과 같은 저런 가이드를 접해 보신 적은 있어요?
음.
전혀 없죠.
그게 왜냐면 이분들이 이렇게 개인적으로 활동하시는 분들인데, 어, 뭐 어딜 가도 사기꾼은 있겠죠, 당연히.
이런 경우가 없는 거죠. 네. 네.
근데 이게 가이드라는 게 어, 대부분은 어떤 회사랑 같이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뭐 개인적으로 이렇게 뭐 프리랜서로 하는 분들도 계시고, 저도 뭐 일이 없을 때는 가끔씩 저쪽에서 부르면은 이제 저쪽으로 가고 그랬거든요. 물론 이쪽에서 일이 없으면.
음.
근데 저는 이런 케이스는 또 처음 들어봤거든요.
어. 아, 그래서 사실 랄리님이 이제 이게 제가 특정 지을 수는 없지만 랄리님이 이제 여기에 계시는 많은 여러 아주 여러 그 가이드 분들께 의견을 여쭤봤대요.
네. 음.
근데 사실 그분이 원래 그런 걸로 악명이 높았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기존에.
음.
뭐 가이드들한테 물어보고 오늘 아침에 또 전화를 다 돌렸거든요.
네. 네.
저한테도 전화가 왔었어요. 어쨌든 이제 그분이 이 업체랑 같이 하기로 했는데, 예, 그 아직은 안 받은 것 같아요.
이번에 하기로 했는데, 네.
아, 그 여기 한국 대사관 오신 것 같아요.
아, 오셨, 오셨는데요. 아, 그러니까 이게 확정이 안 된 거네요.
예.
아, 확정이 안 된 상황에서 그렇게 얘기한 거구나, 그 사람은.
글쎄요. 제가 한 사 년 전까지는 여기 있었는데 사 년 전까지는 이름조차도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네. 네. 그 사람을, 예,
예. 그래서 이번에 처음 알게 됐는데 여기 언제 오셨는지 어떻게 하게 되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제가 봤을 때는 약간 그렇게 극단적인 행동을 아직은 보여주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 네, 네, 네. 네.
그리고 모든 게 다 카메라에 담겼다는 것 자체도 큰 증거가 됐잖아요.
아, 예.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사람들이 아는 거는 다른 가이드들도 그랬는데 그분 술버릇이 안 좋다는 걸로 유명하다고, 그래서 술만 먹으면은 반말을 하거나 약간 꼰대질을 하거나, 다른 분들이 그분한테 뭔가를 들어도 어차피 증거가 없으면 증명이 안 되잖아요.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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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그리고 그 이제 그 정도까지 내가 너를 없애버릴 수가 있다, 죽여버릴 수가 있다, 이런 말을 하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네. 예.
성격이 너무 착하세요.
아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만나봤잖아요, 실제로.
네. 네.
근데 성, 성격이 너무 착하시고 약간 그분이 계속 옆에서 막 꼰대처럼 이렇게 막 뭐 나이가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하는데도 옆에서 그냥 좋게, 기분 좋게 좀 넘어가겠다고 약간 웃어주시고 그냥 어, 형님 능력이죠 막 이런 식으로 막 대답을 하시는 거 보니까 최대한 그냥 기분 좋게 끝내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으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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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예.
근데 이제 그거를 보고 만만한 사람이라고 봤을 수도 있어요.
우선 언급을 하고 했죠, 우선. 예. 음,
그냥 이 사람한테는 통하겠다. 그냥 나는 여기서 내가 누군지 내가 보여주겠다.
아,
약간 이런 식으로. 저는 소름 돋았던 부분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지아에서 아르메니아로 넘어가자마자 바로 본성을 드러내신 게, 이런 분들의 특징이 또 자기 마케팅을 너무 잘해요.
네.
그러니까 자기를 잘 보여주는 걸 잘해요.
음, 음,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는 이 사람이 정말 전문 가이드로 보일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우리는 실제로 모습을 알아냈잖아요.
네.
이제는 사실 제가 생각하는 게 정말 카메라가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카메라가 없었으면 이 일이 그냥 묻어났을 거예요.
네.
그리고 그거를, 그쵸.
제이의 또 피해자가 생겼겠죠.
실제로 만약에 카메라가 없었다면 피해자잖아요.
네.
근데 피해자 입장에서는 난 분명히 들었는데 이런 말을 했는데 아무도 안 믿어줘요.
아, 그러니까 꼭 그런, 네.
왜냐, 혼자, 혼자셨잖아요. 그럼 혼자 그냥 피해자가 돼버리는 거고 혼자 그냥 일이 묻어버리게 되는 건데, 이제 유튜버고 여행하는 모든 일정을 다 찍으시는 거고 어떻게 보면은 카메라가 살린 거죠.
네. 네. 다행이네요. 정말 다행이네요.
네. 가이드 아시냐고 내가 이 링크를 보내드렸거든요.
네.
제가 맨 처음에 전화한 사람이랑.
네. 네네네. 네.
그래서 어, 저 가이드 저 키 큰 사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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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루 아니야? 제 책 아, 바로 이렇게 이름을 알더라고요.
네. 네. 아, 예, 예.
여기서도 같이 일도 안 하고 절대로 그러니까 막 엮이면 안 되는 사람으로 그냥 주장해버리고 그냥 아예 그냥 블랙리스트 시켜버린 것 같아요.
아, 사람들은, 아, 아,
사장님들은. 그냥 본성이 나온 거예요.
음,
그건 술버릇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술버릇이라고 하면은 길 가다가 이제 아저씨들이 가끔씩 겜방 치고 하는 거 그거 단데, 그러니까 사람을 죽인다고 하진 않잖아요.
음, 네, 네. 그쵸. 예.
그러니까 사람을 죽이 없어버리겠다. 나는 너를 없애버리겠다는 말이 명확한 살인 미수.
네. 네. 그 사람들이 자꾸 한국 와가지고 그 사람 뭐 경찰에다 고발하라고 하는데 고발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 게 그 사람이 아르메니아 국적이잖아요.
그쵸.
그게 그 애매할 것 같긴 해- 해요, 사실.
음, 이렇게 이런 범죄 같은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잖아요.
예. 음, 음.
실제로 어떤 일을 했는지 이 사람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 좀 무섭죠. 많이 무섭죠. 이런 분이 그냥 돌아다니면 안 될 텐데.
아, 저, 저 트라우마가 있어지면 안 되는데 이게.
아, 그 상황에서 아르메니아에 계시지 않고 바로 조지아로 도망 오신 게 진짜 좋은 선택이었어요.
네, 잘한, 잘한 거죠. 네, 네,
왜냐하면 어차피 거기 한국 대사관이 없잖아요.
네,
어차피 한국 대사관이 없고 러시아 대사관으로 연락을 해야 되는데 러시아 대사관으로 연락을 하면 이 일이 많이 길어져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왜냐면 러시아에서는 자기네들 일만 해도 바쁘지 아르메니아까지 굳이 신경 쓸 일이 아니거든요.
음,
그리고 아르메니아는 또 다른 나라라고 또 주장을 할 거고 거기서.
음, 아, 그러네. 잘, 진짜 신의 한 수로 잘 빠져나왔네요.
네, 그렇죠.
그, 그, 그 당일, 그, 다, 그 사람 자, 자는 거 보고 바로 나왔거든요.
네.
바로 이제 그만 여기서 뿌리쳐서 빨리 도망을 쳐, 쳐 나왔는데.
아, 잘하셨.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간이라고 하잖아요. 그 약간 뭐 또 감이 오잖아요.
네, 네,
인간이 약간 뭐 떨리고 몸이 알려주잖아요.
네,
이거는 위험한 상황이다. 도망쳐야 된다.
네.
그러면서 진짜 그 느낌이 살리지 않았을까.
아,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빠른 행동을, 이렇게 빠른 판단을 하시는 거 정말 잘하셨고, 그러니까 정말 사람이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제 술까지 취하면 어떻게 보면 이 사람한테 내 목숨을 바쳐주는 거랑 마찬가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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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나라에 가가지고 이 한 사람이 나를 안내해주고 나를 모든 걸 다 책임져주고 하는데 그런 사람을 잘 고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잘하는 가이드들은 현지인들도 다 서로 다 잘 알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한국어 가이드 누구냐고 물어보시면 전 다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분들은 정말 오랫동안 저랑 함께 했고 제가 어떤 사람들인지도 다 알고 이분은 어, 정말 여행을 잘하겠다 하면서 제가 개인적으로도 이제 친한 분들은 제가 투어를 나가야 되는데 제가 다른 일정이 있을 때는 이분들한테 맡길 때도 있었어요.
음, 음,
근데 어쨌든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이쪽 바닥에서 이제 더 이상 일을 못할 거라는 거는 확실하니까 일단 네, 이런 분이 정말 가이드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네, 네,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저도 같은 가이드 일을 했던 입장에서 정말 어떻게 사람한테 그럴 수가 있는지는 진짜 상상도 못, 못 하겠어요. 약간 너무 황당해가지고 아직 떨리거든요.
네.
그것만 생각하면.
어, 예.
아, 진짜 너무 어떻게, 아, 예.
살이 막 떨리, 막 이게 손이 막 떨리더라고요. 막 맨날 이렇게 하는데.
저 진짜 식은땀 막 나면서 잘 이겨내 주시고 또 이렇게 잘 살아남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유, 아유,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음. 아이, 감사합니다, 정말. 아이, 고마워요.
아유, 아유,
<laughs> 고마워요.
아유, 진짜 마음이 아프다, 아파.
<laughs>
아, 택시가 왔어요.
알았어요. 같이, 같이 나가요.
저 빨리 이거 타야겠다.
예, 같이 나가요.
음, 그래도 정말 카메라가 있어서 정말 다행인 게 이게 이제 언론까지 나갔잖아요.
네. 네. 네네. 화이팅!
무슨 일 있으면 또 전화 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들어가세요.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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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같아요. <laughs>